주의 포도원을 노래함 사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공의로 약한 대적들을 심판하시는 때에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래고 꾸불꾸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실 것이라고 한다. 여기 소개하고 있는 리워야단의 리브이아이에이씨에이치에이엔이나 용, 드래곤은 모두 악을 상징하는 동물로서 성도들의 원수를 의미한다. 하나님께서는 포도원지기가 포도원을 지키듯이 당신의 백성들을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하시고 보살펴 주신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물을 주심으로 당신의 백성들이 계속적인 성장을 하게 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사탄의 도전에 직면했을 때에 곧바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이때 하나님의 능력이 곧 우리의 능력이 되어 승리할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극상품 포도나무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포도원지기가 되실 때 우리 인생은 희망의 몸이 돋고 꽃이 피어 생명의 열매로 충만케 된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른다. 이 말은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살 수 없으며 오직 아버지의 돌보심에 의해 살 수 있다는 고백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셨으며 만나와 메추라기물로 먹이셨던 것처럼 인생이라는 광야를 걸어가는 성도들을 동일하게 보호하시며 먹여주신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체벌하는 부모와 같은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정말 멸망시키고자 치고 도륙하셨다면 아마 남은 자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치셨으나 대적들을 치신 것처럼 하지 않으셨고 당신의 백성을 살육하시나 대적들을 살육하심과 같이 하지 않으셨다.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벌하실 때는 잔인할 정도로 철저하게 변하였다. 그러나 당신의 택하신 백성들은 적당하게 그들이 깨달아 뉘우칠 정도로만 징계하신 것을 볼 수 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을 완전히 아시기에 그 형편에 맞게 징계하신다. 비록 징계를 받는 동안에는 힘들지만 그 징계의 날이 일시적이기에 염려할 것이 없다. 여기서 일시적이란 표현은 징계받는 사람이 견딜 수 있는 기간을 의미하며 사람에 따라서 며칠 또는 몇 달, 그렇지 않으면 몇 년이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징계의 종류에 따라서도 그 기간이 길 수 있고 짧을 수도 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징계를 당할 때 그 징계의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에 신경 쓸 필요 없이 그 징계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또한 그 징계의 의미를 깨닫도록 힘써야 한다. 우리는 어떤 역경 속에서도 우리를 훈련시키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채찍질을 하신다.